형님, 집들이 축하드립니다.
아, 아니 뭐 니들이 와줘서 내가 더 고맙지 뭐.
아이, 무슨.
야, 근데 집들인데 빈손으로 왔냐?
아이, 형님.
아이, 영구도 뭘 이렇게 준비를 해서 또.
사랑합니다.
이 자식이 나 장난하는 거 뭐야 이 자식이 진짜 이게.
아, 형님.
야, 그나저나 새로 들어온 막둥인가 뭔가는 여기로 오기로 했냐?
네, 형님.
오, 아이, 안녕하십니까, 막둥이입니다요. 으헤?
아, 야, 형님 집 넓지?
으헤? 아이, 그러면 입죠. 여부가 있겠습니까? 으헤? 으헤? 오구신요구 우스구스 집 완전 넓고 청소 완전 빡세. <laughs> 으헤?
너 내 첫사랑 현정이 아니니?
그 오빠.
야, 너 경찰 됐다더니
어머, 그래, 이 도끼파에서 잠입수사 중이야.
그래서 남자 분장한 거야?
어머, 보지 마. 오빠에게만은 예쁜 모습만 보여주고 싶었는데 제발 눈 닫고 귀 닫아.
알았어.
아, 보지 말라니까 왜 자꾸 봐.
아니, 그게
나 수염 그려서 못생겼단 말이야.
야, 나도 말 좀 하자!
보지. 뭐?
보고 싶었어.
오빠.
야, 막둥아.
아이, 막둥이입니다요. 아, 예.
막둥이입니다, 야. 아주
<laughs> 아이,
네.
귀여워.
<laughs>
그러면 있죠.
우리 막둥이 내가 용돈 좀 줘야겠다.
아유, 괜찮습니다요.
오.
아이, 받아, 괜찮아.
아니요, 아이, 그 엉덩이, 아니요, 엉덩이, 아니요, 그게 안 받는다고 이 돼지 자식아.
아이, 괜찮다니까. 받아, 오래 주는 거 받으라니까 왜.
뭐 싫다는데 왜 자꾸 뭐 이러, 어? 아주 은근슬쩍 여자 엉덩이나 만질라고 그러고 말이야, 어?
잠깐, 너 지금 뭐라 그랬냐?
에? 저 뭐래?
여자 엉덩이?
그랬나 내가?
뭐야, 너 여자야?
남자다!
어? 가만 보니까 여자 마냥 손도 좀 작은 것 같고.
가까이서 보면 크다!
아, 형님.
이게 뭐야?
예?
근데 왜 돈을 안 받으려 그러냐고?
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사실 제가 돈을 싫어합니다요.
어?
아니, 돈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가장 싫어하는 연예인이 돈 스파이크입니다.
어?
가장 싫어하는 음식은 돈가스.
아, 요즘에 뭐 돈 싫어하는 애들도 있나 이거?
아, 예전에 제가 알바를 했을 때 그 월급 받는 걸 싫어해서 사장님한테 월급을 받는 대신 칭찬을 받았습니다요.
아, 월급 없이 칭찬을 받았.
아이, 우리 막둥씨, 아이, 한 달 동안 고생 많았어. 어? 그럼 제가 사장님 칭찬 좀 올려주세요.
응. 아, 재간둥이가 하나가 들어왔어.
<laughs> 칭찬 너무 좋아. <laughs> 칭찬 좀 올려. 보지 마. 눈 닫고 귀 닫아.
아, 알았어.
어? 근데 오빠 이 팔찌는 뭐야? 혹시 여자친구가 사준 거야?
아니 이 팔찌 차고 있으면 사랑하는 여자 만날 수 있다 그래서
아,
이제 필요 없겠다.
오빠.
야야야 얘들아.
네.
예.
야, 니들 배들 안 고프냐?
아, 예.
야, 니들 온다 그래서 내가 비싼 회 떠놨거든.
오, 맛있겠다.
야, 막둥아, 이거 세팅 좀 해놔라.
네? 저만 믿으십시오.
어, 그래. 야, 집도 구경들 좀 해야지.
오, 엄청
네, 형님.
아, 이게 대리석으로다가 앤틱으로 딱 가구를 다 배치를 해놨고, 여기 술들 봐봐.
싱싱한 화로다가 놓고, 초장.
와.
기본적으로다가 일단 100만 원씩은 넘나?
아, 이거 초장이 왜 안 나오는가?
총 다 해갖고 한 1억 정도가 들은 거거든.
그게 뭐
그럼 얼마 안 해.
100만 원 너무 좋아.
그리고 가장 내가 신경을 쓴 게 뭐냐면, 이게 이태리제 실크 벽지인데, 근데 왜 실크 벽지가 갑자기 피가 나냐?
네.
아유, 어디서 얻어 터졌는가, 제가.
뭐?
이거는 축 집들이.
이 자식이 장난하는 거야?
아!
나랑 장난하는 거야? 뭐야?
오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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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이 자식이 진짜. 막둥아!
미안!
이거 뭐야?
포인트 벽지?
무슨 말이야? 자식이 나 장난.
형님.
잘못해.
야!
안돼, 하지마.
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, 일로 와.
오.
일로 와.
허?
뭐?
어?
뭐?
허?
뭐야?
헤드셋!
뭐? 야, 너 뭐야?
형님들의 귀염둥이 막둥이입니다요. 왜?